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미니쿠퍼 일 점 오 디젤 오 도어 모델입니다. 삼 세대 모델이에요. 전면부 보시면 라이트의 백화 현상 그리고 판금의 흔적, 찍힘 전혀 없습니다. 단점이 하나 있다면 조수석 휠에 찍힘이 하나 있어요. 오른쪽에 보이시죠? 찍힘이 하나 있습니다. 조수석 도어 깨끗합니다. 사이드미러 깨끗하고요. 앞좌석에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모두 전차주님께서 장착해 주셨고요. 시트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뒷좌석도 차량에 탑승을 거의 안 시킨 차량이어서 아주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의 상태입니다. 트렁크 사이즈입니다. 커버도 모두 탈부착할 수 있습니다. 후면 후미등 둘 다 아주 깨끗한 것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운전석 뒷바퀴의 휠 상태입니다. 시트는 밝은 곳에서 봐도 아주 깨끗한 상태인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의 휠 상태입니다. 그럼 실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식으로 십오 년 사월 등록되었습니다. 주행거리는 칠만 구천오백육십육 킬로미터를 주행했고요. 전좌석 파워 윈도우, 아까 말씀드린 하이패스, 블랙박스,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좌석엔 열선 시트도 포함되어 있고요. 단점이라면 이 차량은 후방 카메라가 없습니다. 대신 감지 센서가 있어서 주차하시는데 큰 불편함은 없으실 겁니다. 이 차량의 최대 장점은 고질병이죠. 엔진마운트가 나가는데 제가 가져오자마자 수리를 다 마쳤어요. 종이를 올려놓은 이유가 진동이 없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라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질병 중에 하나죠. 활대링크 부식돼서 하체에 덜그럭 소리가 나는데 그것도 문제는 없었지만 제가 새 부품으로 교체를 해놨습니다. 상품화 상당히 잘 된 차량이니까요. 심사숙고하셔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